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성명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탄핵 반대 당협위원장 모임은 아, 불법 구속에 대한 석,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공수처의 불법 수사와 불법 체포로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 구금된 지 오늘로 오 주가 넘었습니다. 국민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무죄 추정 및 불구속 수사라는 대한민국 형사사법 체계의 대원칙이 유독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피고인 앞에서만 멈춰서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무기징역도 선고가 가능한 중대한 범죄 혐의에도 불구하고 재판을 받으며 온갖 꼼수를 부리고 있는데, 현직 대통령은 불법 수사로 시작해 불법 체포, 불법 구속에 이어 불법 기소로 여전히 불법 구금 상태입니다. 수사부터 재판 회부까지 모두 적법 절차가 아닌 불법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에 우리 국민의힘 원외 당협위원장 팔십이 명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와 이에 따른 즉각 석방을 법원에 촉구합니다. 첫째, 공수처의 수사와 체포, 검찰의 기소는 모두 불법인 만큼 법원은 즉각 공소를 기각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해야 합니다. 내란 혐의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는 권한 없는 불법 수사입니다. 현직 대통령을 재직 중 형사소추가 불가능한 직권남용 혐의로 수사하고 이를 구실로 내란 혐의까지 수사 범위를 넓힌 것은 모두 위법입니다. 둘째, 검찰은 피의자 구속 만기일이 하루 지난 일월 이십육일 공소를 제기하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공수처가 발부받은 구속영장 효력이 이미 상실된 상태에서 공소 제기가 이루어졌고 지금도 불법 구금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셋째, 이번 사건은 구속수사와 재판을 필요로 할 만한 범죄 혐의의 상당성이 없습니다. 국헌문란의 목적이나 폭동이 없었던 만큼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국회 이백팔십여 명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백구십여 명에 오백칠십여 명을 투입했지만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요구한 의견을 제지하거나 선관위의 서버를 반출한 사실도 없습니다. 또 비상계엄에 총소리 한번 나지 않고 일제히 유혈사태나 질서의 붕괴 없이 두 시간여 만에 사실상 해제되었습니다. 넷째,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윤 대통령에게도 적용돼야 합니다. 이번 사건처럼 수사와 체포, 구속의 적법성 여부가 논란이 된 적이 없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도주하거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피고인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방어권 행사를 위해 불구속 재판이 필요합니다. 무기징역 선고도 가능한 총 열두 개의 범죄를 저지른 혐의에 기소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현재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고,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구속 수감된 조국, 조국 혁신당 대표가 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기 전까지 불구속 재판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일 이십 일 법원에서 구속 취소 청구에 따라 신문을 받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법은 잣대는 구부러지지 않고 공정해야 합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과 피고인의 방어권이 대통령이라고 제한돼서는 안 됩니다. 불법 수사와 기소를 당한 윤석열 대통령이 법원에서 적법 절차에 따라 공정한 재판을 받기를 희망합니다. 법과 양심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사법과 정의와 인권 보호를 위한 최후의 보루로서 역할과 사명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국민의힘 탄핵 반대 당협위원장 모임 팔십일 명 일동. 자, 현장 구호 외치겠습니다.